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이제 강의가 산과 염기거든요. 아주 중요한 이제 화학 변화, 중요한 물질의 변화에서 산화 환원 반응과 더불어서 산과 염기가 우리 일상생활에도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물질들이 많이 있고 그것들의 특징을 아는 것이 의미가 있기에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하고요. 음, 이제 요 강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이제 일마다 평가를 앞두고 또 몇 가지 보충 강의, 그러니까 여러분의 평가를 준비할 수 있, 준비할 수 있는 그 도움이 될 만한 강의를 좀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꺼번에 좀 찍어서 클래스룸에 좀 올려서 여러분이, 어, 정말 진정성만 있다면 강의를 보고선 평가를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준비하기로 마음먹은 계기는 뭐냐면 여러분 중에 누군가가 평가가 있다고 하니까 어, 일도 모르는데 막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염려만 할 게 아니라 선생님도 최선을 보일 테니까 여러분도 거기에 상응하는 노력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산과 염기, 물질을, 물질을 산 또는 염기로 이제 구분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어떤 게 산이냐, 어떤 게 염기냐. 먼저 이렇게 종류를 그냥 간단히 뭐 가볍게 뭐 나열해 보자면 얘는 염산, 요 녀석은 또 황산, 또 질산, 그리고 뭐 아세트산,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산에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염기에는 수산화 나트륨. 사실 화학식을 쓰는 게 편한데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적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수산화 칼륨, 수산화 칼슘, 그리고 암모니아 등이 염기예요. 염기, 염기, 염기. 뭐 여기에는 이런 거 외에도 이런 것도 있죠. 레몬즙 이런 것도 이제 산이고, 그죠? 우리가 뭔가를 먹을 때 시큼한 맛, 신맛, 신맛이 나는 건 다 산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염기는 저거랑 대비해서 이렇게 쓴맛이 나요. 쓴맛. 쓴맛이 나는 건 염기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적힌 거에서 벌써 우리가 공통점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얘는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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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얘는 수산화, 수산화, 수산화. 암모니아는 좀 달라요. 이건 이제 설명을 좀 드릴 것이고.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요 내용을, 요 내용을 그대로 이제 하나씩 정리를 해볼게. 먼저 첫 번째 산이에요. 산. 산은, 산은 이렇게 씁니다.
산은 acid, acid, acid라고 하고요. 염산은요. 염산은 에이치씨엘이야. 에이치씨엘. 염산, 황산. 황산은 에이치 투 에스 오 포죠. 질산, 질산 에이치 엔오 쓰리. 사실 교육과정이 바뀌기 전에 옛날에 친구들이 이거 싹 다 외웠고요. 이것들 황산과 그 밖에 염산 이런 게 제법, 조제 방법, 만드는 방법까지도 그때는 살펴봤는데 사실은 어, 굳이 뭐 거기까지 알아야 되나. 근데 관심 있는 친구들은 요거 공부하다 관심 있으면 제법도 찾아볼 수 있겠죠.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아세트산, 아세트산 씨 에이치 쓰리 씨 오 오 에이치야. 오오야. 이게 사실 있으면 안 되는 오오에이치. 다 대문자야, 대문자. 다 대문자로. 얘는 소문자죠. 에이치씨엘 뭐 이렇게 써도 됩니다. 이렇게. 자, 공통점 보세요. 여기 H 있죠? H, H, H. 그죠? 얘를요, 이온화하면요, H 플러스 씨엘이야. 씨엘 마이너스. 씨엘 마이너스. 얘는요, H 플러스 에스오 포 이 마이너스인데 얘가 두 개 와야죠. 이거 어차피 개수야. 요거, 요 개수. 중요한 거는 얘도 H 플러스 이온, H 플러스 이온, 수소 이온. 얘는요, H 플러스 엔오 쓰리 마이너스. 이거 이렇게 H, H, H. 얘가 좀 복잡한데 얘는 H 플러스 C 에이치 쓰리 씨 오 오, 얘는 씨 오 오 에이치 오 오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중요한 거. 그래서 중요한 거는 딴 거보다 중요한 거는요. 보세요. 수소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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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소이온을 낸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산의 특징을 정리해 보자면 산은요. 첫 번째 정리해 보자면 첫 번째 <clears throat> 정리해 보자면 뭐 있어야 되나? 첫 번째가 수소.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첫 번째가 첫 번째가 수소 이온. 수소 이온 H 플러스를 수소 이온을 수소 이온을 낸다.
자, 낸다라는 표현이 뭐냐면 이것들 물에 녹이게 되면요, 물 속에 녹아 들어가면서 요런 식으로 이온으로 나눠지는 거야. 물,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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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물에 들어가게 되면 요렇게 이온으로 나눠져. 플러스 이온, 마이너스 이온. 자, 혹시나 싶어가지고 얘를 좀 빼볼게. H 플러스 이온은 뭐냐면 이건 이거야. 얘는 H 플러스 플러스 전자 이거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얘를, 얘를 여러분들이 이게 다 규칙성이야. 그러니까 규칙성만, 그러니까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게 아 이런 규칙이 있구나. 그러니까 규칙에 대해서 이해하는 거는 우리가 피조세계에 대해 피조세계 하나님의 그 지혜와 하나님이 숨겨놓은 질서가 있는데 그 질서를 알아가는 과정이니까 그냥 무조건 보자마자 어렵다고 하지 마시고 좀 이렇게 보세요. 최대한 쉽게 할 테니까. H가 H 플러스 그 다음에 전자를 내볼까? 원래는 중성인데 전자가 하나 빠지면 이 플러스, 양성자의 플러스가 하나 더 많기 때문에 H 플러스라고 하는 거야. 전자가 빠진 녀석이 H 플러스인 거야. 얘는요, 씨엘이야. C, 쓰자. C, 씨엘이 전자 하나 받아. 그럼 얘는 씨엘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씨엘 마이너스는 이 씨엘에 비해서 전자가 하나 더 많다. H 플러스는 H에 비해서 전자가 하나 적다. 전자를 하나 잃어버리면 H 플러스가 돼. 전자 하나 얻으면 씨엘 마이너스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요 녀석을 양이온이라고 하고 요 녀석을 음이온이라고 하는 거야. 혹시나 이거 보고 그냥 막 헷갈려 할까봐, 헷갈려 어렵다고 할까봐 여기까지 설명을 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는, 그래서 산의 첫 번째 특징은 수소이온을 낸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두 번째, 어, 마그네슘, 뭐 마그네슘, 그 다음에 탄산칼슘. 마그네슘부터 합시다. 마그네슘 등과 반응하면, 마그네슘과 반응해서 수소기체를 발생시켜. 수소기체는 에이치 투죠. 기체니까, 분자니까 발생. 이런 특징이 있고요. 세 번째, 세 번째는 탄산칼슘. 그러니까 조개 껍질이야. 조개 껍질, 뭐 달걀 껍질. 달걀 껍질. 껍질과 반응을 해. 그래서 달걀 껍질과 달걀 껍질 녹이는 거야, 이 산이. 반응해서, 반응해서 씨오투 기체, 이산화탄소 기체 발생시켜. 이산화탄소, 얘는 씨오투.
발생. 발생시킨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당연히 이것들은 이온으로 나누어지니까 네 번째 특징은 뭡니까? 네 번째. 네 번째는 얘는 물에 녹아서 이온이 되니까 얘는 전해질이야. 전해질. 이 전해질이란 말뜻이 뭐냐면 전기를 통하게 해준다는 거지. 물에 녹아서, 이 물이라고 하는 거는요, 이 비커가 이렇게 있으면 얘는 얘 에이치 투 물이 있으면 얘는 중성이거든. 중성. 전류를 흐르게 못해. 그러면 이런 녀석들이 들어가면, 들어가서 이렇게 양이온, 음이온, 양이온, 음이온, 이렇게 양이온과 음이온이 딱 나누어지면서 이 중성인 물이 전기를 흐르게 하는, 이제 전류를 흐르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류를 흐르게 하는 물질이 바로 전해질이야. 전해질. 그러니까 산이라고 하는 건 싹 다 전해질이야. 전해질. 전해질입니다. 음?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을 좀 잘 좀 기억을 해 두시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마지막은 다섯 번째는, 다섯 번째, 산성, 산의 성질, 산의 성질, 산성이라고, 산성의 뜻, 산성의 어떤, 산성의 의미가 뭐냐면 다 H 플러스, H 플러스 이온을, 이온을 낸다. 이게 바로 산성의 의미야. 산성. 알았죠? 그래서 이런 내용을 좀 잘 좀 기억을 해 주시고요. 하나만 더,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산이냐 중성이냐 염기성이냐를 그, 어, 검출해내는 것들이 있어요. 검출해내는 방법이 있는데 바로 지시약을 써. 지시약. 지시약을 쓰는데 지시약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한꺼번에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지시약, 특별한 지시약 색이 나타난다라는 게 이제 산에 대한 부분입니다. 되셨죠? 음, 잠깐 이렇게 딱 이제 일시정지 한 다음에 메모를 좀 해보세요. 자, 넘어갈게요, 이제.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조금만 좀 쉬고 나서. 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염기야. 염기. 염기는 베이스야. 베이스. 영어로 베이스라고 합니다. 자, 염기의 종류 적으면 다시 적어볼게요. 수산화 나트륨, 수, 산, 화, 나트륨. 이 녀석은요, 에, N A O H, large large야. N A O H. 그리고 수산화 칼륨. 칼륨. 거꾸로 쓰는 거죠. 칼륨이 뒤에 있으면 앞에서 먼저 쓰는 거야. K O H. 그리고 수산화 칼슘. 칼슘. 얘가 좀 복잡한데 C A O H 투.
자, 그리고 암모니아. 암모니아는 엔에이치 쓰리 독성 물질이죠. 암모니아. 요런 녀석이 대표적으로 염기입니다. 염기. 염기인데 딱 보시면 느낌이 오시죠? 오에이치, 오에이치, 오에이치. 그죠? 자, 얘 한번 해볼게. 암모니아, 암모니아는 엔에이치 쓰리가 에이치 투. 이 녀석이 물에, 암모니아는 물에 매우 잘 녹아. 암모니아는 물에 매우 잘 녹아요. 근데 이 암모니아가 물에 매우 잘 녹는데 얘가 물에 녹는 반응식이야. 자, 물, 암모니아 녹는다, 녹는다. 그러면 어떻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엔에이치 포 오에이치가 돼. 봐봐, 쓰리죠? 얘 투잖아. 이 H가 하나 붙어. 그러면 엔에이치 포. 그리고 하나 주면 얘가 오에이치 남잖아. 오에이치가 이렇게 뒤로 붙는 거야. 엔에이 포 오에이치. 얘는 수, 산, 화, 암, 모, 늄 그래. 수산화 암모늄. 응? 그래서 이 암모니아도 물에 녹게 되면, 물에 녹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수산화, 요 오에이치, 요 오에이치를 내기 때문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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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에이치. 핵심은 뭡니까? 핵심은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게 수산화 이온이야. 수, 산, 화, 이온. 이 수산화 이온을 내기 때문에 물속에 들어가서 물하고 물에 녹게 되면 수산화 이온을 낸다. 이거는 바로 염기야. 염기. 알칼리성. 염기성 할 때 염기성의 핵심은 이 이온을 이온, 이 이온을 내면, 이 이온을 이렇게 만들어 내면은 걔는 염기성이야. 염기성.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를 예를 들면 염기성. 염기는 이런 물질을 의미하는 거고 염기성은 이런 물질들의 성질이 염기성이야. 다시, 염기는 이런 물질을 의미하는 거다. 그것들의 성질은 염기성이야. 또 뭐 있어? 같은 말로 알, 칼, 리, 성이야. 알칼리성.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 이 알칼리성이 더 이제 친숙하죠. 알칼리성. 알칼리성의 본질은 뭐야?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야. 알겠죠? 자, 이것들의 특징 한번 또 정리해볼게요. 저것처럼, 아까 저것처럼. 첫 번째는 뭐야? 어떤 이온? 오에이치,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이 핵심이야. 첫 번째. 두 번째는요. 얘는 뭐 이렇게 뭐 금속을 녹이거나 그러진 않아. 얘는 뭐냐면 미, 얘는 단백질을 녹여. 단백질을 녹여서 미끌거리게 만들어. 미끌. 미끌거린다. 미끌거린다. 그래서 이 이런 염기를 잘못 쓰게 되면요. 우리 손 같은 경우 다 단백질로 이제 이루어져 있잖아요. 살갗은. 이게 녹아서 미끌미끌거려. 이거는 우리 이 단백질이 녹아, 녹아, 녹는 거야. 근데 녹는지도 모르고 계속 문지르면은 이제 아파오겠죠. 통증이 느껴지겠죠. 그래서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이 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세 번째 얘도 전해질이죠. 얘도 전해질이다. 이 녀석들도요. 아, 이제 그 공간을 좀 못 적었는데 무슨 얘기냐면, 자, 얘 한번 해볼게요. 예. N A O H는요. 얘가 N A O H는 Na 플러스 그리고 OH 마이너스로 이온화가 돼요. 이온화. 얘 해볼게요. 얘는 쟤는 케이오에이치는 똑같아. K 플러스 OH 마이너스 이렇게 이온화가 되는 거야. 이온화가 된다. 전해질이다 라는 거. 그리고 네 번째는 지시약. 얘도 독특한 지시약 반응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게 염기인지를 이걸 다 뭐 손을 대보거나 할 수 없잖아요. 염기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지시약이 있는데 그 지시약의 독특한 색깔이 나타난다라는 거까지 여러분 좀 기억을 해두시고, 선생님이 제가요 여기서 얘 두 가지만 설명했잖아. 지금 얘하고 얘는 좀 지우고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메모를 좀 해보세요. 아, 이걸 지워, 지워볼게요. 저 두 녀석이 어떻게 이온화가 되는지를 좀 이온으로 나눠줄 수 있는지 좀 설명을 좀 해볼게. 수산화 칼슘은요. 수산화 칼슘, 수산화 칼슘, 요 녀석은요. 요 녀석, 요 녀석은 씨 에이 오 에이치 투야. 음? 얘는 C A는 이 플러스야. 이 플러스. 그러면 이거를 보면서도 아, 대체 뭐가 이 플러스고 뭐는 일 플러스고 막 뭐 복잡하잖아. 선생님이 대표적인 양이온, 대표적인 음이온을 나중에 이제 평가 대비 보충 영상에다 다 정리를 해줄게요. 일단 이거는 산염기 강의니까 이거 좀 정리를 해볼게요. 그리고 오에이치 마이너스야. 그러니까 오에이치가 한 덩어리야. 다원자 이온. 한 덩어리가 마이너스인 거야. 이렇게 알아두세요. 근데 얘는 봐봐. 이 플러스니까 전자 두 개 내보냈잖아. 얘는 전자 하나밖에 못 받잖아. 이 플러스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 씨에이가 씨에이 이 플러스가 되고 전자를 두 개를 내보낸 거야. 두 개를. 근데 얘는 뭐야? 이 덩어리가 전자 하나밖에 못 받는 거잖아. 그럼 두 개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얘가 두 개가 이렇게 와야 되는, 이렇게 결합을 해야 되는 거지. 이 전체가 두 개가, 이 두 개가 와야 되는 거야. 그럼 이 두 개를 합치게 되면 어떻게 돼? C, A. 얘가 뒤로 가는 거지. O, H 투가 되는 거야. 이렇게. 알았죠? 이렇게 이가하고 일가가 결합할 때에는 얘는 두 개 내보냈으니까 이게 얘가 두 개 받으려면 전체가 두 개 와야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시 보면은 얘도 OH 마이너스 보니까 얘도 OH 마이너스, O 마이너스, 얘도 OH 마이너스. 다 뭐야? 싹 다 이 OH 마이너스를 내기 때문에 다 염기인 거야. 염기. 다 염기라는 겁니다. 되셨죠? 마지막. 마지막 여기는 지워야겠다.
칠판이 작아서 이렇게 왔다 갔다 좀 하게 되겠네요. 자, 자, 요거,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 예. 얘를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얘를 이렇게 다시 적어볼게. 엔 에이치 포 오 에이치야. 얘는 어떻게 이온화되냐면 얘는 엔 에이치 포 플러스 더하기 오에이치 마이너스로 이온화 되는 거야. 이렇게. 얘도 오에이치 마이너스 있잖아. 그지? 오에이치 마이너스. 자, 얘는 잘 기억하세요. 얘는, 얘는 잘 어떻게 기억하시냐면 이 암모니아는 물에 녹아서 얘가 수산화 암모늄이 된다. 수산 암모늄. 이 녀석이 이런 식으로 이온화가 되는 거야. 수산화 암모늄, 수산화 암모늄이 이런 식으로 엔에이치 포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로 이온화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온을 만드는 모든 녀석은 다 전기를 통하게 할 수가 있는 거야. 전기가 그냥 통하는 게 아니야. 순수한 물은 전기가 통하지 않아요. 이런, 이렇게 뭔가 물질이 들어가서 전기를 통하게끔 해주는, 해줘야지만 전기가 통하는 거야. 이런 물질을 전해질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산과 염기는 싹 다 전해질인 거야. 알겠죠? 그래서 우리 수업 시간에 이 산염기 실험도 좀 하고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